어느 대학교 수시 모집에 지원한 남학생 4명, 여학생 4명을 토론식 면접을 하기 위하여 정사각형 모양으로 배열된 8개의 의자에 앉히려 한다. 붙어있는 의자에는 반드시 남녀 1명씩 앉도록 할 때, 그럴 때 8명이 앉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, 남학생 4명을 먼저 배열해요. 그럼 남학생 4명을 위 파트, 왼쪽 파트, 아래 파트, 오른쪽 파트에 배열을 하는데, 4명을 배열하는 경우는 4factorial이지만 제가 또 돌려서 4가지가 또 겹치는 부분이 생기게 되니까 다 나눠서 3factorial이 되고, 그러면 남학생 4명이 배열됐어요. 그러면은 남학생 4명을 ABCD라고 하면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ABCD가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이 자리들은 다 다른 자리가 되는 것이고 다 위치가 다 다른 거죠. A 옆이냐 B 옆이냐 이렇게 다 다른 거라서. 그래서 여학생 4명을 돌릴 때도 집어넣을 때도 4factorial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각자 남자 여자를 좌우를 바꿀 수가 있는 거죠. 얘네들이 둘이 자리를 바꾸는 경우가 저마다 두 개씩 있기 때문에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2의 4승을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앞에는 3factorial이니까 6이고요. 24에다가 16을 곱하면 되나요? 그럼 얘랑 얘랑 곱한 게 96이니까 24에다가 96을 곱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100-4니까 2400에서 96 빼면 돼요. 2400 마이너스 96 하면은 답은 2304인가요? 나오겠습니다.